감히 성스러운 미드 라인에 원딜러를 들고 와? 혼나야겠어 아주 그냥. 참교육 간다. 루시안 참교육. 집공에 <clears throat> 마고.
소환사 협곡에 오신 것을
심지어 점화 들었어. 와, 개무섭다. 야, 쫄지마, 가. 야, 뒤에 뒤에.
30초
아니, 뒤에. 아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개살아야겠다. 안 죽기만 하면 돼 진짜. 사일러스 뒤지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저기 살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할라 하지마. 못 잡아. 계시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글 쌈망했죠? 와, 미드 개 터졌는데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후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만 좀 죽어라 애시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와, 존나 못하는데 레알? 뒤져! 겹킬 개꿀띠? 존마탱? 루시안 참교육 하려다가 참교육 당하네. 야, 쌀 키워라. 밥 없다. 마오 땄냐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 컷. 나이스. 그거지. 고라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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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빠짐. 와봐 와봐. 근데 궁이 없다? 아씨. 나이스 컷! 이야호! 깝치다 뒤져버렸쥬? 신나가지고 대시 빨다가 뒤져버렸쥬? 아, 잠깐만. 대시 빠졌다. 대시 빠지면 아무것도 못하죠? 벌레 새끼? 쿨 돌면 뒤지지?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어, shit! My 궁! 뒤져버리지! 이게 나야, 이 새끼야. 어디 앞에서 깝죽깝죽거려. 요리겠다, 쪼리겠다, 요리겠다, 쪼리겠다. Oh, shit!
아, 누가 봐도 정글 차이. 잡아. 어딜 가시나? 야, 배달해봐, 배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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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기모띠. 아, 씨발! 깜짝아. 이게 문제 있어.
인성 문제 있어?
아, 잠깐만. 도와줘, 방어! 잡아, 잡아, 잡아! 야, 하나 잘라줬다? 아니, 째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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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라고! 나이스! 나이스! 아, 믿고 있었다고! 그래도 팀워크는 있네. 나이스. 와, 이걸 이겼어. 와, 진짜. 미드 차이. 캐리.